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울산큰고래입니다. 오, 울산큰고래 GTA5 이십칠 퍼센트 레이스 오늘 어, 로도빅 삼 호장 솔그린님, 저퍼리 타로 같이 함께 하겠습니다. 어, 썸네일 보셨죠? 벽타기인데 징검다리 벽타기 레이스.
아, 맞다. 고래님, 그 스파이더맨 안 하시나요?
아, 플스 연결하기 귀찮아서 피파 온라인 하기 바빠요.
아,
아, <laughs> 어, 어.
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밀어?
아, 벽타기는 약한, 벽타기 야간데.
아, 나 이거
벽타기 약하다고. 너 잘하잖아.
아, 저는 오토바이만 하죠.
나 그냥 일부러 선수 섭외한 건데.
아니, 타로, 타로는 약을 해.
타로 요즘에 선수잖아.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어, 어, 어.
아, 아,
아, 저번 거랑 다릅니다.
아!
아, 이거 이거 난이도가 조금,
졸라 어렵네?
어.
난이도가 조금 있는데요?
어, 졸라 어렵네?
이거 막
아, 아,
이거 못 깨면은 이제 뭐 다리털 밀기야 또?
키보드 막
어, 그거 괜찮다.
왜 그런 걸 하는 거야? <laughs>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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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다리 털밀기. 아, 징검다리를 못 봐, 근데.
아!
징검다리 레이스는.
징검다리가 그 돌로 돼 있어 혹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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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는데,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어떻게
진짜 다 왔는데, 아.
이게 뭐냐면, 그니까 벽타기인데 계속 점프를 하는 벽타기.
지나가?
벽 점프.
일단 저 체크포인트 구경했습니다.
어, 아, 어.
체크포인트 구경했어요.
아, 여기까지.
아!
나도 체크포인트를 구경했어.
어.
아, 진짜 니네 잘한다. 선수네, 선수.
나 또 그것으로
와, 나 솔그린 형님 뒤로 안 갈래.
이거 어떻게
제가, 제가 지금 이걸로 밥 벌어 먹고 사는데요, 뭐.
<laughs>
아!
<laughs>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트위치 너무 느려요.
아, 진짜 저 사!
야, 이씨야!
아, 뭐야, 나, 나도 체크포인트 구경은 하네.
가능성이 있다.
아,
킹능성.
<laughs> 킹호의 수.
어? 킹능성.
친구 있어.
아, 이 부분 어떡하지? 이 부분? 이 부분? 하네. 되네. 아, 여러분들. 저는 이미 들어갔네요. 이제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다.
오, 역시
오.
아. 어, 여기서 왜 내려?
어, 저 형, 저 형 개잘해, 레이스.
<laughs> 아, 레이스로 밥 벌어먹고 사시는 분한테 그런 말을 좀 과찬입니다.
아이,
아유, 아닙니다.
과찬입니다. 이제 시작된다. 그 체크포인트 찍으면 이제 진짜 본 컨텐츠 시작.
아, 이건,
아, 이거다.
아, 이게 손풀기였어?
뭐야, 이거 시작도 안 한 거야?
이거네, 이거네.
야,
아, 이거 키보드 못하겠네.
와, 야, 이거 빡센데?
다리털 밀기 취소하자.
<laughs>
<laughs>
나는 애초에 동의 안 했어 거기에.
저퍼리, 저퍼리 하면은 훈련소 가서 욕먹는 거
아!
와.
아니야? 이 다리 등을 왜 밀었어?
와, 이거 많이 빡세네.
거기 컨테이너 여러 어, 어잉?
아! <laughs>
아, 뭐냐. <laughs> 왜 다 같이 세?
아, 아, 준호야. 준호야, 컨테이너 부분 어떻게 하냐면 간절히 바라면 돼.
네? 네.
덮어라. 아, 씨.
<laughs> 내가 그게 없었거든 좀 전에.
<laughs> 내가 꼭 준호한테 이 말을 해주고 싶었어. 내가 네가 그 항상 그 말할 때마다 진짜 살인 충동 일었거든?
<laughs> 맞아.
<laughs>
어, 나는 깨고 상대방 못 깰 때 그 말하면 기분 개좋거든.
아!
조졌다. 내가 먼저 들어가면 오지게 관전해줄게 얘들아. 구조의 구슬.
안 돼.
아, 안 돼.
내가 또 관전 크리에이터지.
젠야타 온다.
와, 이거 여기 부분이 진짜 빡세네.
구경만 구경만.
이십이랑 속도가 차이가 나니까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어, 브레이크 밟,
와, 개빡세다. 아니, 와, 아니, 아, 모르겠는데? 미끄러지면 각도상 아래로 떨어지니까 조금씩 위로 자리를 잡으면 달리셔야 될 것 같아요.
절대 안 돼.
어, 이과, 이과 나왔다, 이과 나왔다. 저 이과님들 이게 왜 이렇게 미끄러지는 걸까요?
아.
<laughs>
아,
계속 위로.
개멋지게 풀악셀로 다 깨야지.
어, 느낌 오는데? 어, 느낌 오는데? 어, 느낌 오는데? 어, 그러네. 어, 그러네.
아씨.
아, 아, 야, 이 부분. 아, 알았다. 이건 진짜 알았다.
<laughs> 아, 나 이거 진짜 짜증난다 이거.
하버드 다니는 애들도 게임 하, 게임 하겠지?
어, 뭐지, 밀려났어, 어떻게.
이건 진짜 알았다. 이번엔 진짜 알았다. 일단 님들 체크포인트 찍으면 제가 꿀팁 알려드릴게요.
아저씨 빨리 가주세요. 아저씨 빨리 가주세요. 아저씨 빨리 가주세요. 아저씨 빨리 가주세요.
잘 봐요. 맞죠? 맞죠? 여러분 잘 봐요.
아니, 오지도 못할 거면서 왜 빨리 가래.
맞죠? 맞죠? 잘 봐요. 잘 봐요. 이것도 이거 신기합니다. 이거 신기합니다. 이거 신기합니다. 잘 봐요. 맞죠? 신기합니다. 맞죠? 맞죠? 깨달았죠? 맞죠? 인정? 인정. 와, 나 깨달으면 바로, 와, 나 진짜 이런 젠야타인가 나? 와, 아니, 와, 진짜 나 깨닫자마자 바로 성공했어.
아, 조졌다 이거.
와, 백 번의 훈수보다 한 번의 깨달음이 더 크다.
아! 아!
답은 내면에서 찾자. 내 안에서.
물, 물야타 온다.
제냐타.
조졌다 님들 각오하세요.
제냐타 대기 중.
야!
아,
어, 뭐야?
<laughs>
어, 뭐지? 불국사인가 여기?
자, 간다. 뽁, 뽁, 뽁.
야!
<laughs> 모장아, 모장 형이 보고 있다.
야, 엉덩이 치지 마!
모장 형이 보고 있다.
오지마!
그렇지. 아이.
아, 이런 씨! <laughs> 내 거 보지 마.
<laughs> 아, 아.
다른 타로 거 봐, 타로 거.
알았어. 타로 거 볼게. 타로 거.
나 안 가.
타로야, 체크 어디 가나 타로야? <laughs> 왜 역주행해?
저 형 오셀로 주워, 나 형 오셀로 주워가지고 지금 다시 돌아가는 중.
<laughs> 어?
아이고, 씨.
내 오셀럿이라고 이거?
아, 이거 씨.
내 오셀럿 어디서 주웠어?
그거 거기 떠 있던데 공중에 하나.
<laughs>
공중에. <laughs> 형 그거
와.
아, 진짜.
주워가지고.
어어어, 다시 왔다, 다시 왔다.
어, 저런 저런.
타로야, 너 하나, 하나야, 나라 하나야. 간다.
나 좋아의 구슬 박았는데 타로야 방금.
아, 아니야.
아, 아, 나 좋아의 구슬 박았는데.
그 부조화야. 아니야. 나도 빨리 들어가서 훈수 둬야겠다.
아, 타로야, 타로야 좀 더 간절하게.
아, 이거 어떻게 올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할 수 있어.
간절한데, 간절한데 반클러치. 이해했어?
제발, 제발. 아, 이종이라서 방글로 찰 줄 모르는데.
어. 아 그래? 사실 너 이종이야.
제발.
미안.
<laughs> 아님 말고.
<laughs> 쏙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자, 여기서 반악셀하고 약간 밑으로 하고 위로 바로.
어, 미안.
아, 에 빨았다.
<laughs>
뭐야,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어라. 저 버려졌네. 아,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아, 역시 안 보니까 이거 그냥 그냥 가네 그냥.
어? 어 진짜? 안돼, 이제 봐야겠다.
이거 뭐 금방 깨지.
얘들아, 나 피파 한 판만 돌리고 있어도 될까? <laughs>
아, 물론, 물론, 물론. 가능, 가능.
쭉쭉쭉쭉쭉. 그렇지. <laughs>
아, 아, 오케이. 깨달았다.
깨달았다고?
어.
어 그래.
바로 한 번에 깨닫지 이거는.
어 좋아 좋아 좋아. 타로야,
예?
사무장 잘한다 야.
그러니까.
<laughs>
<laughs> 그러니까, 모자를 잘하지.
모장 잘하네. 어 모장 잘하네. 어, 어 모장 할 줄 아네. 오 깨달음 얻었네. 됐네 됐다 됐다 됐다. 어.
아! 와,
<laughs>
어, 야, 이 미친 새끼야!
진짜.
모장 아니야, 내가 힌트 하나 줄게. 그 다른 다른 돌을 건널 때 스틱을 움직이면 안 돼.
아, 이거 어떻게.
점프할 때 아무것도 누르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약간 위로 올라가야 돼 이제. 그렇지. 됐다 됐다. 야, 성공이다. 이거 성공이다. 와.
아, 감사합니다. 아, 우리 울산큰고래 선생님께서.
아 그렇죠. Quick quick slow one two three four. 음.
아, one, two, three, four. 아, 개멋지.
아 다음 수강생은 우리 전타로 학생?
예, 예, 예.
<laughs> 자, 자 목탁 비트에 맞춰서 one two three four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laughs> 와, 조졌다. 와, 조졌다. 앙, 두, 좋아.
자, 그렇지. 자, 여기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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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Slow, slow, slow.
그렇지.
Slow, slow.
Slow slow.
자,
안단테, 오케이.
그렇지. 여기서 밑에서 위로 척 터 올리면서 중앙으로.
안, 두, 따.
아,
이 반응 속도가 좀 늦었네.
제발 달려.
망설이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살짝 위로. 여기서 밑에서 위로 턱 쳐 올리고 여기서 툭툭 치고 툭툭 치고 툭툭 치고 툭툭 툭.
위로. 천천히. 제발 달려.
아, 아 우리 전타로 학생 밥 벌어먹고 살아야죠.
예, 예, 예.
에?
예, 센세. 저, 저 오토바이, 오토바이 간대요, 저는.
그래서 뚜봉 오빠
아 오토바이과예요? 아 여기 학과를 잘못 들어오셨네 이분.
예. 아, 이거 청방하려다가 이거 조졌네, 이거. 아,
<laughs> 아이고.
잘못 왔네.
아니, 아니면 그럼 지금 탈주하시고 원동기로 가실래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 여기 분위기가 좋네. 여기 학업 분위기가, 학급 분위기 너무 좋네.
에, 여기 학구열이 불타요.
네, 다들 열심히 하는 모습이 보기 좋네요. 교수님도 두 분이나 계시고.
좋아요. <laughs> 어떻게 한 수업에 아. 교수가 두 명이지?
저희 이제 자습하고 있을게요. 다른 애들도 보고 오면 안 돼요?
개처맞네 진짜.
자습이요? 저기 학생, 학생 지금 여기서 이걸로 밥 벌어먹고 살려는 학생은 당신밖에 없어요.
네네네. 네네. 아, 그래요?
<laughs>
다른 애들은 뭐 한대요, 그러면?
다른 애들 이거 그냥 취미생활이에요, 취미생활.
야, 수영아, 너 뭐 하고 살래?
어?
뭘 뭐하고 살아. 이제 이 년 후에, 이 년 후에 뭘, 그거 이 년 후에 물어봐요, 그거는.
아니, 휴강, 휴강. 다 휴강이잖아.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아니 우리 우리 만학도 한 명, 우리 열세공 한 분은 지금 체중 조절하는 그 바빠요, 지금. 속도 조절 안 돼요, 지금.
마도, 마. 아, 미치겠네, 진짜.
지금 이분 이분 지금 이분 지금 손가락에 지방이 많이 껴 있어갖고 괜찮아요. 그거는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위로 못 가잖아 지금. 무거워서 무거워서 이거 봐. 그렇습니다. 저타로 학생,
이래.
저타 저 저 저 저 울민석입니다. 오, 그렇지. 거기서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아, 쫄 쫄았습니다. 쫄았습니다.
좋았습니다.
나 이거 피파 빨리 해야 되는데. 열한 시 삼십 분에 피파 오 분 만에 현질하기로 했는데. 잠깐만, 저봐라 저봐라 저봐라.
예.
유격훈련은 너 입대해서 하고 여기서 유격훈련하고 있어.
<laughs>
야, 채팅창에서 진짜 미안한 얘기지만 이 정도면 감 잡을 때 됐는데 나왔죠. 타로님 장애물 코스에서 전체적으로 속도가 너무 빨라요. 아, 근데 또 관전이랑 또 달라요.
네.
실제랑 다를 수 있어.
줄이, 줄일게요. 아, 뭐야, 형이 훈수한 거 아니었어요?
어, 채팅에서 훈수했어.
시청자 훈수였어.
그럼 무시한다.
저번에
<laughs>
저번에 오토바이 레이스 하는데 누가 프레임 갖다가 막 드립 쳐갖고 진짜 개빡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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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타로, 타로, 오!
와. 타로 여기서 가르침 줄게.
아!
됐어?
자, 들어, 잘 들어, 잘 들어, 잘 들어.
아,
잘 들어, 새끼야.
아,
알았어, 알았어.
어. 자, 잘 들어. 그렇지. 여기서 점프할 때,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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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아,
점프할 때 움직이지 마. 그냥 그대로 가. 엥?
아.
어?
애초에, 애초에 위로 가야 돼.
아, 약간 위에, 위에를 잡아, 고각으로 잡아야 되는구나.
어. 어, 애초에 위로 가야 돼. 그리고 움직이면 안 돼, 절대.
포트리, 포트리스 많이 해봤지?
포트리스 나 개 잘하지.
에이, 한번 뜨실?
그건 아니다.
미안.
<laughs> 움직이면 안 돼. 점프할 때 움직이면 안 돼. 악셀만 봐, 악셀만. 그렇지. 여기서 위로 가야 돼.
올라가야지.
여기서 올라가야 돼.
아, 저기만
걔.
올라가는
깨면 돼.
아, 왔다!
게 살짝 올라가서 바로 지나.
어, 톨그리님도?
아, 드립 통과.
아, 왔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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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게 조절 성공했다.
이야. 아, 축하드립니다. 칼로 하셨네.
역시, 역시.
와.
와, 리얼 초진줄.
그렇지, 그렇지. 위로 잡고 엑셀만, 엑셀만 밟아, 엑셀만. 그렇지. 여기서 위로 계속 잡아야 돼.
아,
여기서 위로 잡아야 돼. 계속 위로 잡아야 돼. 위로 잡아야 돼. 그렇지. 엑셀만 밟아, 엑셀만 밟아. 그렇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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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그렇지. 잡았어, 드리프트. 아, 잡아, 야야야야야야. 아.
에.
저거만 끝나면 되는데 방금.
아. 저 쉬운 걸 못하지?
다 왔는데.
<laughs>
그러니까 왜 이게 안 되지?
아, 이거 고각으로 유지하기가 힘드네, 이거.
이게 지금 보니까 내가 십삼 분이고 오장이가 이십팔 분이네. 그러면은 타로는 오십팔 분이겠다. 이 분 깎아야 돼.
하면 됐다.
어. 타로 오십팔 분이겠다. 어? 어? 어?
어? 설마 잠깐만.
어?
어!
어, 야, 아, 와, 어?
미끌!
뭐야?
야.
어? 아,
야!
아니, 이거 웬만한 성공해, 웬만한
아, 아, 아.
이야. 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성공해. 아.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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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아, 그래도 첫
야.
됐네, 됐네.
번째는 통과했다.
야.
이거 세 명 다 들어가면은 소장님 삼십 초 안에 깨셔야 되는데 가능?
세 명 팔찌.
가능. 이게 보니까 간절함이 있어야 되네.
아예 불가능.
<laughs>
역시 다리털을 밀지 않겠다는 간절함이 있었네.
이거 이걸로 밥 벌어 먹고 살겠다는 그 절박함이 없으니까 이게 안 돼. 아, 저퍼리 봐, 저퍼리 봐봐.
세 분 그럼
이거 취미로 하는 애들은 안 돼, 이거.
세 분 다리털 잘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 전타로 오십사 분 성공.
이야.
<laughs> 알겠당.
어!
<laughs> 알겠.
어! 패드 불나갔다! 아, 패드 배터리 다 됐다. 아이씨.
아이고.
<laughs>
그, 그 왠 줄 알아요? 왠 줄 알아요? 그거 무선이죠? 형님 손이 얼마나 무거웠으면 그게 지탱을 못해 하고 그게 배터리가 빨리 나나.
어. 아, 씨.
어? 자,
야, 배터리. <laughs>
일 등.
이 등!
아우.
야, 일 등.
아.
아, 삼 등.
아, 미완료.
자, 간절하면은 온 우주가 나와서 도와주지.
맞아.
어?
간절해야 돼.
어? 가능?
<laughs>
저보라.
예.
너 훈련소 안 가도 되겠다. 방금 훈련 다 했잖아, 근데.
그 너 여기서 일 등 하면 금메달인데 그러면 몇째인데? 아, 까베.
아, 까비.
<laughs>
아하, 아깝네, 아깝네.
이거 아시안 게임이라 금메달밖에 안 내가지고 까비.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